안녕하세요. 저는 2살짜리 딸아이 하나를 키우고 있는 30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이제 2년이 아주 조금 넘어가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제가 임신을 하게 되면서 남편과 급하게 결혼 허락을 받고 결혼을 했습니다. 참고로 남편은 저하고 동갑내기이고요. 갑작스럽게 아이를 혼수로 가지게 된 것에 대해서 부끄럽고 힘들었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개방적으로 변했다고는 하지만 결혼을 정식으로 하기도 전에 교제 중이던 남자의 아이를 가진 것이 창피한 일인 줄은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임신을 한 게 저 혼자만의 잘못도 아니었고 성인 남녀가 쌍방으로 책임질 일을 만든 것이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뱃속 아이를 책임지려고 했습니다. 그 결과 결혼을 했고 다행히 남편은 아빠 몫에 남편 몫까지 다 해가며 나름 자신의 역할에 충실한 편이었어요. 워낙 술, 담배를 하지 않고 자기 몸 관리 하나 잘 하면서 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제가 아이를 키우면서도 옆에서 거슬리거나 안 맞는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마찰을 일으킨 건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댁은 정말 갑작스럽게 친해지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남편이랑은 어떻게 둘이 살게 되면서 정도 붙이고 또 아이도 태어났기 때문에 같이 부모로서 고군분투를 하다 보니 동지감도 생겨서 정이라도 들었는데요. 저희 시어머니를 포함한 그 주변의 식구분들이랑은 정말로 가까이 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일단 저희 시어머니는 결혼 때부터 임신한 저를 혼자서만 죽일 사람이라는 듯이 노려보며 싫어하는 티를 내셨습니다. 뭐 그게 직설적으로 말을 꺼내서 저한테 욕을 날리시는 것까지는 아니었지만 자기 아들의 앞날이 창창한데 저 같은 여자가 갑자기 애를 뵈서는 좋은 손자리며 며느리들이 다 떨어져 나갔다는 말을 결혼 초에 하시더라고요. 제가 분명히 아이를 임신한 상태였는데도 말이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남편보다 벌이도 더 잘 벌고 대학도 훨씬 더 좋은 곳을 나왔거든요. 저는 누가 들어도 거기 명문대로 갈 인서울 대학을 졸업했고 남편은 수도권의 한 대학을 나왔고요. 회사도 엄연히 대기업을 다니고 있는 제가 훨 좋은 조건으로 다니고 있었고 굳이 따지자면 남편은 회사 이름조차 처음 들어보는 하청업체를 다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저희가 만나게 되었던 것은 우연찮은 친구들끼리 만난 술자리에서 눈이 맞아서였고요. 젊은 남녀였고 혈기왕성했으니 조건부터 따져보고서 가려가며 사귀기보다는 그냥 그때의 감정에 충실한 채로 사랑에 빠져서 연애를 시작했던 것이었습니다. 연애를 하는 동안에도 저는 일부러 남편 기죽을까봐 회사 얘기나 대학 얘기도 일절 꺼내지 않으며 배려를 하고 살았었고 남편도 그런 제가 고맙다며 오히려 제 성격을 많이 좋아라 해줬었어요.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니 저 혼자만 아주 죄인이고 남편한테 가당치도 않은 여자가 돼 있더라고요. 그렇게 저를 탐탁치 않은 시어머니가 참 이해가 안 되었지만 그게 다 아들보다 잘난 며느리가 샘나고 미워서 그러는 거라는 걸 잘 알았기 때문에 별로 말을 섞으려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런 무례한 말을 제 앞에서 아무렇지 않게 하며 남의 집 귀한 딸을 우습게 여기는 시어머니가 만정이 다 떨어졌죠. 그래도 어른이니까 제가 명절에 제사를 지내야 할 때면 서울에서 시댁에 있는 지방까지 4시간이 걸리는 거리를 두고서 매번 잘 찾아갔었습니다. 오고 가고 왕복하면 8시간이 훌쩍 걸리고 둘 다 일하고 피곤해서 운전하며 장거리 이동을 하는 게 결코 쉽지 않았었는데요. 그래도 옆에서 남편이 집안 제사는 꼭 참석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신이 장남이라는 이유로 말이죠. 그러니 제가 별 수 있나요? 집안의 장남인데 결혼했다는 이유로 제가 장남을 하지 말라고 할 수도 없으니 남편을 따라서 시댁에 가는 수밖에요. 저도 맏며느리는 해본 적이 없어서 잘할 줄 모르고 서툴렀지만 그래도 와이프로서 남편과 척을 지고 싶지 않아서 시댁은 꼬박꼬박 참석을 했습니다. 그렇게 시댁에 가면 저는 거의 혼자서 애만 봤던 것 같아요. 시아버지는 매번 시어머니랑 싸우시는 건지 집에 붙어 계시질 않았고 그렇다 보니 시어머니의 관심은 온전히 남편에게 쏠려 있었거든요. 제 딸아이는 거들떠 보지도 않으려 하니 제가 그냥 뻘쭘한 마음에 아이만을 더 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게 기분이 좋은 소리나 칭찬 한 번을 해준 적이 없으셨던 시어머니께 저도 애를 쓰면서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형식적으로 어머님이 시키는 일을 맡아 하면서 집안의 제사를 지내왔죠. 그런데 8월에 제사를 지내면서 제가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다 겪었습니다. 갑자기 시어머니께서 제사를 하나로 모아서 지내는 게 어떻겠냐며 저하고 동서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저하고 동서는 그리 가까운 사이도 아니고 동서도 일을 하다 보니 서로 바쁘다며 연락을 잘 하지 못하고 지내서 제사 때 말고는 잘 보지 못했는데요. 어머님은 동서한테 먼저 연락을 했다가 저한테 전화를 해서는 그러더라고요. 너는 큰애가 되어서 동서한테 먼저 안부 연락도 하고 좀 집안의 제사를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생각도 좀 해보면서 이끌어줘야 될 거 아니냐. 그게 큰 며느리가 할 일이 아니니? 라고 말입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저 이 집안에 혼전임신으로 시집왔을 때 저 마음에 안 든다고 그렇게 싫어하는 티를 팍팍 냈던 시어머니셨고 그 옆에서 저희 동서는 시어머니 기분에 맞춰주려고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시어머니랑 함께 저를 싫어하는 티를 같이 내곤 했거든요.
요즘 세상에 혼전임신이 우습긴 우스운가 봐요. 라고 하면서 저를 창피하다고 말씀하는 시어머니 옆에서 대뜸 말을 거들기도 했었고, 제가 명문대 졸업생에 대기업에 재직 중이라고 말하는 제 남편의 말에는 그럼 뭐예요? 임신하고 이제 대기업에서 잘리는 거 아니에요? 라면서 말을 비꼬기도 했었습니다. 그 말이 저는 너무 상처이고 기분이 더러워서 출산을 할 때까지도 그 말을 잊지 못했고요. 그 바람에 더 독기를 품고서 끝까지 대기업에서 살아남아 보겠다며 직장을 다니고 있었던 거예요. 동서가 말하는 뻔세가 이렇다 보니 저는 절대로 동서랑 연락을 주고받으며 친하게 지내고 싶은 마음이 없었고 시어머니는 두말하면 잔소리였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이제 와서 큰며느리 어쩌고 하면서 동서를 가르치라 하니 기가 막힐 노릇이었죠. 동서가 퍽이나 제 말에 귀를 기울이면서 얘기를 듣겠나 싶기도 했고요. 그래서 어머님께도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동서랑 같이 지내는 게 그리 쉽지도 않고 제가 직장 다니며 제사 일에 모두 다 신경 쓰는 게 정말 힘들다고 말이죠. 그러자 어머님도 그냥 알겠다고 말하시며 전화를 끊더라고요. 그렇게 상황이 조용히 정리가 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날 남편이 갑자기 시댁에 가자고 하는 거예요. 금요일 밤에 뜬금없이 말입니다. 시어머니가 갑자기 호출을 했다고 하면서 제사 문제로 온 가족들이 상의를 해야 할 것 같다고 반드시 가야 한다길래 난감했지만 아이를 데리고 시댁에 갔어요. 직장인들에게 주말이 꿀인데 그 꿀을 제대로 만끽하지도 못한 채 아침 일찍 일어나 아침밥을 먹고는 4시간 운전을 해서 시댁에 거의 오후 일찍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하니 저희보다 2시간 정도 가까이 살고 있던 동서네는 이미 도착을 했었고요. 시어머니는 제삿날을 하나로 혹은 둘로 합치고 싶다면서 두 며느리들을 불러서는 자기 생각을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은근슬쩍 저를 돌려까시는 겁니다. 큰 며느리가 이런 건 알아서 해야 하는데 워낙 아시다시피 바쁘니까. 아휴, 내가 이 제사를 넘길 수도 없고 아직까지 나 혼자 안고 가야 하는구나. 다른 집들은 다 큰 며느리들이 중심이 되어서는 동서들도 이끌고 한다는데 둘째 너가 참 고생이 많겠구나. 라고 말이죠. 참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정확히 따져보면 제사를 지내러 와서도 저도 똑같이 일을 하면 했지 절대로 동서보다 덜한 적이 없었거든요. 겨우 맏며느리답게 리더십을 가지지 못했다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저를 까내리면서 옆에 있는 동서를 보란듯이 치켜세우시는 어머님의 말이 너무 기분이 상했어요. 그치만 저는 그냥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당장 뭐라고 말을 하면 정말 큰 싸움이 날 것 같은 정도로 제가 너무 빈정이 상했던 바람에 최대한 아이를 생각해서 참아보려 했습니다. 결국 이런 저 덕분에 시어머니는 더 신이 나서는 동서 앞에서 저를 아주 무시한 채로 신랄하게 앞담화를 까셨어요.
내가 너 이럴 줄 알고 결혼할 때 반대했던 거다. 요즘 세상에 혼전 임신을 하는 애들이 정신이 똑바로 박힌 애들이냐? 그런데도 어쨌든 그 뱃속에 내 자식 핏줄이 자라고 있다고 하니까 내가 억지로 받아준 거 아니야. 그런데 이게 뭐니? 아니나 다를까 발랑 까져서는 맏며느리가 집안일을 나몰라라 하고 말이야. 조사님들이 얼마나 속이 상하시겠어. 맏며느리 아내가 제사를 하는 둥 마는 둥 신경도 안 쓰고 사니 말이야. 라면서 한참을 저를 앞에다 세워두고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사람인지라 얼굴이 시뻘개지면서 민망하고 수치스러운 마음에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옆에서 동서는 저 보란 듯이 그냥 아무 말도 안 한 채로 제 얼굴을 고의적으로 빤히 쳐다보고 있는데 순간 눈이 마주쳤을 때 정말 얄미워 죽겠더라고요. 무시를 하는 것만이 정답이었지만 그 상황에서 모든 걸 무시하는 게 너무 힘들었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옆에서 보다 보다 제 얼굴 상태가 말이 아니었는지 한마디 하더라고요. 엄마, 이제 좀 그만하세요. 우리 집 제사인데 뭘 자꾸 맏며느리 어쩌고 하면서 야단이야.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리고 나랑 얘랑 둘 다 이 집 아들인데 맏며느리도 뭐고 둘째 며느리도 뭐야. 재수 씨랑 자꾸 차별하지 말고 우리 와이프도 좀 예뻐해줘. 나보다 더 좋은 회사에서 돈도 더 많이 버느라 힘든 사람인데 내가 제사 문제로 이런 꼴까지 당하게 하면 정말 염치가 없잖아. 라고 말이죠. 그러자 어머님은 남편의 말을 듣다 말고서 저한테 대뜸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야, 너 네 남편 앞에서 네가 더 좋은 회사에서 돈 더 많이 번다고 평소에 유세도 떨었니? 라고 말입니다. 저는 가만히 있다가 그냥 봉변을 당한 상황이나 마찬가지였죠. 그러니 저도 더 이상은 못 참겠더라고요. 애를 계속 안고 있었기 때문에 애가 놀랄까봐 더욱 꽉 껴안았는데 그게 다 무용지물이었을 만큼 민감하게 목소리만 키운 채 소리를 지르는 시어머니를 멈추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대답을 드렸어요. 어머님, 제가 어제 전화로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평상시에 집에서 그냥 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애를 키우면서 회사까지 다니느라 정말 하루 1분이 모자라요. 몸만 피곤한 게 아니라 마음도 너무 지치고 힘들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왕복으로 8시간, 차 밀리면 10시간도 좋게 걸리는 거리를 이렇게 와서 나름 어머님 하는 말씀을 드려보려고 한 제 노력은 무시를 하시고 그저 동서를 잘 가르치지 못했다고 제사를 나서서 하려 하지 않는다며 잔소리만 하니까 저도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아이를 낳아 키우려고 이 사람과 결혼한 거지 이 집안의 제사를 떠맡기 위해서 결혼을 한 게 아니에요. 라고 따박따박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말을 했어요. 나도 참을 만큼 참았다면서 평소 회사 밖에서 뱉어내는 말투로 아주 이성적이게 그냥 솔직하게 뱉어냈죠. 그러자 시어머니는 얘 봐라. 네가 며느리니까 이 집안에 시집으로 왔으면 제사는 당연히 떠맡고 지내야 하는 게 맞는 거야. 그 당연한 걸 왜 자꾸 네가 회사를 다녀서 힘들다는 얘기로 안 하려고 하는 거니? 내가 네 말에 그냥 아이고 그랬어요 하고서 꼬리를 내려줄 줄 아니? 네가 맏며느리면 우리 집 제사는 네가 떠맡아. 이제라도 제대로. 라면서 급기야 자신이 제사는 더는 못하겠다며 그 자리에서 제게 모든 걸 다 떠넘길 테니 알아서 하라며 배째라는 소리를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 바람에 저도 화가 머리 끝까지 났죠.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면서 제사를 넘기려 하는 어머님 태도도 정말 재수가 없었고요. 어머님, 제가 맏며느리인데 제사를 왜 해요? 그러면 저도 우리 집 장녀이고 남편도 장녀인 우리 집 맏사위인데 우리 남편 데려다 우리 집 제사 지내게 해도 되죠? 그쵸? 라고 말했습니다. 나도 우리 집 귀한 딸이고 엄연히 내 조상이 있음에도 결혼을 했다는 이유로 시댁에 와서 이 난리를 떨고 있다며 그렇게 따지면 남편도 우리 집 데려가서 공평하게 제사를 지내게 하겠다고 말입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뒷목을 잡고 아주 난리 난리가 나셨어요. 뭐가 어쩌고 어째? 내 아들을 니네 집에 데려가서 뭘 하겠다고? 이게 어디서 싸가지를 밥 말아먹고 와서 씨부를 라면서 급기야 제가 차마 사연에 다 담을 수 없는 엄청난 욕까지 퍼부어가면서 자리에서 일어나더니만 저를 곧 한 대 치기라도 하겠다는 듯 다가와 노려보더라고요. 그러더니만 내가 애초에 너같이 반란까진 년을 며느리로 들이는 게 아니었다. 어디 감히 남의 귀한 자식의 앞길을 망쳐 망치기. 너같이 되바라진 년이 집에 들어와 이 싸움이 나는 거 아니야? 이래서 집안에 사람이 잘 들어와야 한다더니만. 라면서 급기야 저를 또다시 인격적으로 모욕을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저도 잘한 건 없지만 너무 억울해서 그대로는 못 넘기겠더라고요. 남의 귀한 딸을 데려다가 한다는 말이 자꾸만 반란까진 혼전 임신한 여자라고 하질 않나. 갑자기 맏며느리 대접해주겠다며 집안의 제사를 떠맡으라 하지를 않나. 너무 괴로운 마음에 아이를 남편에게 안겨주고는 어머니께 말씀드렸어요. 어머님도 저 혼전 임신하고 이 집안에 시집와서 마음에 안 드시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콘돔 쓰라쓰라 했는데도 구태여 남의 귀한 집 딸을 임신시켜서는 이런 집에 시집오게 해서 팔자에도 없던 시집살이에 제사까지 지내게 하는 남편이 밉고 어머님도 미워요. 저한테 정말 왜 이렇게까지 말하시는 거예요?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 라고 말이죠. 하지만 저는 말을 끝까지 잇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싸가지가 없다며 저를 두들겨 패셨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날라온 빰따구에 제가 순간 정신을 잃은 줄 알았어요. 정신이 멍해지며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인가 싶었는데 채 정신을 차리기도 전 시어머니는 저에게 빰을 한 대 더 치셨고 급기야 제가 자리에서 빠져나와 집으로 가기 위해 남편에게 차키를 달라고 하는 순간까지도 저를 따라와서는 제 등짝을 손과 발을 이용해 던져내며 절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미쳐 날뛰는 거머리 마냥 저를 손에서 놓지 않은 채 계속해서 때리는 바람에 급기야 아이를 안고 있던 남편이 놀래선 저와 아이를 데리고 시댁에서 나왔어요. 시어머니는 그러고도 끝까지 저를 따라 나오다 급기야 현관에 있던 신발을 제게로 던졌어요. 제 아이가 바로 옆에 있었는데 하마터면 그 아이가 신발을 맞을 뻔한 겁니다. 그 순간 저도 이건 못 참겠더라고요. 남편이 정신없이 차로 달려가서는 차문을 열고 아이를 눕힌 사이 저는 반대로 정신없이 시어머니께 달려들었습니다. 제가 다가오자 절 때리기만 하고 있던 시어머니가 와보라며 절 자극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현관에 서 있던 시어머니를 뒤로 밀친 채 바로 옆에 있던 소파에 밀어 넘어뜨려선 아무것도 남지 않도록, 아무 폭력의 흔적이 남지 않도록 시어머니의 이마를 소파에 누른 채로 얼굴에다가 침을 튀겨가면서 소리를 질렀어요. 잘 들어요. 나 이대로 서울 가서 당신 폭력죄로 고소해버릴 거야. 나 이거 좋게도 병원 가서 진단서 떼면 당신 엿먹일 수 있어. 감히 날 때리겠다고 내 아이가 안겨있는 쪽으로 신발을 던져? 네가 사람이야? 내가 지금 당신 얼굴을 머릿속으로는 수십 번도 더 도끼로 내리쳤어. 알아? 그래도 참을 거야. 나는 당신과는 다르게 명문대학교 나와서 좋은 직장도 다니고 있는 지식인이니까. 당신 같은 무식한 사람이 지 아들이 잘난 줄 알고서 짓거리는 말들 정도는 내가 고소 한 방으로 얼마든지 뭉개뜨릴 수 있으니까. 제사는 알아서 지내세요. 남의 집 귀하고 잘난 딸한테 감히 주제넘게 아들 타령 해대면서 부려먹을 생각 그만하고 라고 말이죠. 오히려 눈을 부릅뜬 채로 반말을 짓거리며 시어머니를 힘으로 제압하니 시어머니도 한참 발길질을 하고 어떻게든 자리에서 일어나려다가 결국 그 자리에서 제 말을 듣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저를 보고 있던 동수한테 말했습니다. 되도 않는 콩가루 집안에서 며느리 대접 받겠다고 여자 망신 시키지 마. 지들 조상님 모시는 건 피부치들이 보고 모시게 하라고. 이 얼간아. 라고 말이죠. 그리곤 옆에서 저를 어떻게든 데리고서 빨리 집을 나가려고 하는 남편에게서 차키를 빼앗아 들며 말했습니다. 나 진짜 너 같은 거 데리고 사느라 정말 자존심 많이 상했거든. 내 친구들은 다 사업하는 남자 아니면 같이 대기업 다니거나 전문직 다니는 사람한테 시집 갔는데 난 너 같은 조건 딸리는 남자한테 시집 와서 진짜 쪽팔린 적 많았어.
근데 이젠 하다하다 시애미까지 전할리네. 니네 엄마 정신 똑바로 차리게 하고서 집에 와. 그 전까지는 절대로 집에 발 들일 생각하지 마. 난 지금 당장 병원 가서 진단서 뗄 거고 넌 내가 니네 엄마 고소할 때 어떻게 할지 생각 좀 해볼게. 라는 말과 함께 혼자 차에 시동을 걸고는 제 아이를 데리고 시댁을 빠져나왔습니다. 남편은 한참이나 저를 쫓아오겠다고 먼저 가는 차를 따라 뛰어오더라고요. 전화로도 수십 번을 했고 어떻게든 당장 택시 타고 따라갈 테니 제발 아이랑 조심히 집에 들어가 있으라면서 저를 진정시키기 위해 난리였어요. 하지만 저는 진정을 할 수 없었습니다. 태어나서 누구한테 두드려 맞은 것도 처음이었고 그게 바로 시댁에서 시어머니께 맞은 것이라 생각을 하니 우라통이 치밀어 올라서 감정을 주체할 수 없었어요. 차 안에서도 눈물은 눈물대로 흘러나왔고요. 결국 가장 시댁에서 가까이 있는 병원을 찾아갔고 그 자리에서 바로 상해진단서를 뗐더니 전치 2주의 부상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그거 들고서 집에 가면서는 저희 친정 부모님께 연락을 드려선 정말 숨도 못 쉴 만큼 꺼이꺼이 울었습니다. 너무 울어서 운전하기가 힘들다며 고속도로 갓길에까지 세워놓고는 우니까 친정 부모님도 난리가 나셨어요. 딸내미가 시어머니한테 제사 문제 얘기를 하다가 질나뻔의 소리를 들어가며 두드려 맞았다고 하니 친정 아버지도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는 저희 남편한테 전화를 하셨고 결국 그날 저희 부부는 제 친정집에서 다시 만났어요. 아버지가 저희 부부를 둘 다 호출했거든요. 남편은 바로 친정집에 들어오자마자 저희 아버지한테 주먹으로 얼굴을 두들겨 맞았답니다. 기울어지는 남자한테 겨우 귀한 딸내미를 마지못해 보내놨더니 애를 때렸다면서 이래서 집안과 남자 조건을 잘 따져보고 결혼을 해야 하는 거라며 어찌나 화를 내고 주먹을 날리며 남편을 나무랐는지 몰라요. 저는 그거 다 찍어서 시어머니께 사진으로 전송했습니다. 왜냐고요? 속 터져 죽으라고 말입니다. 지 아들이 저처럼 사돈집에서 얻어맞는 걸 보고서는 얼마나 속이 뒤집어졌을까요? 시어머니는 사진을 확인하자마자 저한테 연락이 오고 아들 내버려두라고 문자도 오고 꼴값을 질리도록 떨었어요. 하지만 저는 맞을 만큼 저희 아버지가 갚아줬네요. 자기 자식 귀한 줄 알면 남의 자식 귀한 줄도 좀 알고 사세요. 라는 문자와 함께 시어머니를 차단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내일 바로 시어머니를 폭행죄로 고소하러 갑니다. 내 아이한테 신발까지 던진 건 절대로 봐줄 수가 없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우리 아버지를 자기 아들 때린 죄로 맞고소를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돈이 없는 콩가루 집안이라 그런지 고소한다는 말에 지금 완전히 꼬리를 내려서는 급기야 동서까지 나서서는 시어머니를 대신해 제게 사과를 하고 있습니다. 시어머니가 사과를 받아오지 않으면 자기한테 제사를 다 물려주기로 했다며 그 말에 쫄아서는 제게 용서를 구하더라고요. 참, 동서나 시어머니나 정말 왜 그러고도 사는 건지 저로서는 이해가 가질 않아 기가 막힐 노릇이었어요.
어찌되었든 저는 절대로 시어머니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고 남편은 끝까지 시어머니를 저처럼 멀리하고 원망한다는 가정하에 남편으로 두고 살 생각입니다. 저희 부모님은 당장 이혼하고 완전히 인연을 끊어내라고 하는데 남편이 울고불며 잘못했다고 사죄를 하는 모습을 보니 남편이 무슨 죄인가 싶어서 한 번은 봐주고 살아도 되지 않을까 싶더군요. 어디 한번 시어머니랑은 가벼운 합의금으로 끝이 나는 한이 있더라도 고소까지 겁을 주며 가보렵니다. 맏며느리랑은 이렇게 영영 끝이라는 걸 제대로 보여주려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